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신 후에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내려오는 길에 가룟 유다의 인도를 받은 대제사장, 대제사장이 보낸 무리들에게 체포가 됩니다. 이때가 밤 열두 시경입니다. 예수님은 <clears throat> 당시 대제사장이던 안나스의 집에 끌려가 조사를 받았고 또 다른 대제사장인 가야바 앞에서 또 신문을 받습니다. 그동안 제자들은 모두 뿔뿔이 흩어졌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또 양심의 가책을 받은 가룟 유다는 자살을 합니다. 예수님은 감옥에 갇혀 있다가 아침 일곱, 여섯 시경에 로마의 총독 빌라도 앞에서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 오전 아홉 시경에 십자가에 못 박혔고 또 십자가에서 고통을 겪다가 오후 세 시경에 이제 돌아가십니다. 그리고 장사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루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 일련의 사건을 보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사람이 바로 가룟 유다입니다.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가장 신임하는 제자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 한 일이 그 재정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가장 신임하고 믿으니까, 똑똑하니까 재정을 맡긴 거죠. 근데 무슨 이유인지 이 가룟 유다는 돈이 필요했습니다. 돈 때문에 예수님을 배반합니다. 그래서 은밀한 시간에 예수님을 체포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이제 대제사장의 무리를 끌고 왔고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그가 대제사장으로부터 받은 돈이 은 삼십입니다. 노예 한 사람을 살 수 있는 금액인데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돈입니다. 근데 그의 배신으로 예수님이 순순히 체포되고 죽음의 길을 가니까 그는 마침내 제정신을 차립니다. 내가 뭔 짓을 했는가? 양심의 가책을 받습니다. 그리고 자살하고 맙니다. 그리고 여러분, 거기에 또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서 온 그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종들입니다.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불법적인 일이든 정당한 일이든 가리지 않습니다. 주인이 시키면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아마 이 사람들 중에 평소 예수님을 존경하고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 사람들은 지금 그 주인들이 예수를 체포하라 하니까 예수님을 체포하기 위해서 왔고 칼과 몽치를 들고 예수님을 체포하였습니다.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이들은 방금 전까지만 해도 내가 주를 위해서는 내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호언장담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순순히 체포당하니까 모두 도망가 버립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가 궁금해서 뒤따라가 보지만 그동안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나중에는 예수님을 욕하고 저주합니다. 그리고 닭 울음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니 밖에 나와서 대성통곡을 합니다. 분명히 방금 전까지만 해도 나는 예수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바치겠다, 그런 결심이 섰습니다. 그는 죽을 각오가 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위기 순간이 오니까 그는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자기가 이렇게 배신할 줄 그는 몰랐던 것이죠. 대성통곡하며 내가 이렇게 못난 사람이었구나. 그리고 가장 나쁜 인간들이 있습니까? 있습니다. 누굽니까? 뒤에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민 사람들입니다. 바로 대제사장들, 공회원들. 공회원은 지금으로 치면 국회입니다. 그리고 헤롯 왕입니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기득권자들이고 최고 권력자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권력에 방해가 되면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가차없이 자신들의 정적을 처치해버립니다. 세례요한같이 백성들이 선지자라고 인정하는 사람도, 예수님처럼 백성들이 메시아로 추정하는 그런 예수님도 그들은 가차 없습니다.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나라도 백성도 정의도 진리도 아닙니다. 자신들의 권력과 안위와 욕심, 이걸 지키기 위해서 무슨 짓이든 서슴지 않고 저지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밤에 체포해서 불법적인 재판을 엽니다. 그리고 유죄 선고를 합니다. 가짜 증인을 세우고 가짜 증거를 만들고 가짜 증언을 하게 해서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몰아붙이고 사형 선고해 버립니다. 요즘 언론을 보면 검수완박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박탈하는 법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나라 검찰은 수사권과 기소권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수사해서 가져온 사건을 검찰 스스로 재조사할 수도 있고 자체적인 수사를 할 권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판에 기소할 수 있는 권리는 검찰만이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엄청난 권력이 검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를 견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무소불위의 권력을 갖다 보니 검찰이 때때로 해서는 안 되는 짓을 자행합니다. 자신들이 범죄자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있는데 증거가 나타나지 않으면 당연히 무죄로 풀어줘야 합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그러지 않고 때때로 증거를 조작하기도 하고 또 증인을 매수하기도 하고 없는 증언을 만들어 쓰기도 하고 거짓 증언을 하게 하기도 해서 유죄를 이끌어냅니다. 별건 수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수사를 하다 보면 다른 죄가 드러나는데 이것을 계속 수사하는 것입니다. 원래 절도죄가 의심돼서 조사를 했는데 증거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것저것 다른 죄를 들여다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죄가 나올 때까지 먼지 털듯이 탈탈 털어냅니다. 피의자 당사자만 수사하는 게 아니라 연관된 가족들, 또 함께하는 사람들 다 털어서 그렇게 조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사를 받는 사람은 없던 죄도 있다고 진술하게 되든지 아니면 내가 죽어야 끝이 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합니다. 이들 중에 죄가 없으니 죄가 있다고는 하지 못하겠고 죄를 인정하지 않으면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피해를 입으니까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이렇게 검찰의 무리한 수사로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자신들을 봐주고자 하는 사람이 있으면 기소를 할 때 제대로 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죄가 있는데 기소를 제대로 하지 않으니 무죄로 풀려나거나 죄가 많이 감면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검찰은 죄인을 만들 수도 있고 죄인을 무죄로 풀어줄 수 있습니다. 검찰이 원래 해야 할 일은 경찰이 수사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것을 견제하고 감시하는 것입니다. 또한 경찰이 수사한 것을 토대로 기소하는 것. 그래서 죄인이 제대로 죄값으로 처벌을 받게 하는 것이 검찰이 해야 할 일입니다. 검수완박법은 검찰이 제 할 일을 제대로 하도록 하는 검찰개혁법입니다. 이번에 헌법재판소에서 이것이 위헌이냐 하는 것을 판결했는데 이것이 위헌이 아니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만큼 예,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제사장과 헤롯 왕 그리고 공회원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불법적인 방법으로 죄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없는 증인을 만들고 없는 증언을 하게 하고 가짜 증거를 들이밀어서 어떻게 하든지 예수가 잘못되었다. 그래서 죄인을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더 야비한 것은 이렇게 예수님을 신성모독죄로 선고했으면 자신들이 거기 함께 있는 모인 사람들과 함께 돌 던져서 예수님을 죽이면 됩니다. 스데반, 스데반 집사님이 그렇게 해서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이 예수를 직접 죽이면 후환이 두려워합니다. 아니면 자신의 손에 피를 묻히기 싫어서인지 예수님의 사형 집행을 그때 총독인 빌라도에게 넘겨버립니다. 로마 총독인 빌라도가 난감해졌습니다. 동도 트기 전에 대제사장과 공회원들 그리고 수많은 군중들이 몰려와서 예수를 죽여야 한다고 소리칩니다. 이미 빌라도도 사건의 전말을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무죄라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예수를 풀어주지 못합니다. 군중들이 민란을 일으키는 게 두렵기도 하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투서를 넣어서 로마 황제에게 투서를 넣어서 빌라도가 악행을 저질렀다. 또 그렇게 고발을 하면 자신의 입지도 위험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빌라도는 또 원래 정직하거나 공의로운 지도자가 아닙니다. 탐욕이 가득하고 잔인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죽여서 자신의 안위를 도모하는 게 낫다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예수님에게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사형을 언도합니다. 그리고는 나는 죄 없다. 자기의 손을 씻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 나아갑니다. 아무런 저항 없이 죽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갑니다. 그런 예수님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조롱합니다. 비웃고 욕하고 때리고 침뱉고 저주합니다. 이들 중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을 향해서 호산나 소리치며 예수님을 칭송하고 또 예수님을 또 존경한다고 하고 예수님을 찬양한 사람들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행하는 그 기적을 보고 드디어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찬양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랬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돌변해버립니다. 적극적으로 조롱하고 모욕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모습을 뒤에서 지켜보면 눈물 짓는 사람도 있습니다. 방관하듯 지켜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 중에 그 누구도 예수님 앞에 서서 예수님을 변호하거나 예수님을 지켜주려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싫든 좋든 모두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못 박아 죽이는 일에 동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아무런 변명도 하지 않습니다. 원망도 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당신이 당연히 짊어지고 가야 할 십자가인 양 그렇게 죽음의 길을 담담히 걸어갑니다. 왜요? 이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계속 말씀해 왔습니다. 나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간다. 나는 예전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행한다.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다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였던 것입니다.
십자가 현장을 보면 예수라고 하는 한 의인과 그를 죽이고자 하는 수많은 죄인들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렇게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략을 꾸미고 온갖 악행을 저지르고 조롱하고 모욕하고 모함하고 도망하고 배신하고 외면하고 있던 이 모든 죄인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가장 큰 은혜는 바로 죄 사함입니다. 우리의 죄를 다 용서받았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첫걸음이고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죄사함을 받았다는 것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자신이 죽을 짓을 저지른 죄인이며 그 죄값으로 지옥에 떨어져 마땅한 사람인 것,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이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은혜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가 알아야 합니다. 죄는 인간이 자신의 본분을 망각한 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간의 본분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세상의 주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해서 만들어진 존재입니다. 그래서 내가 만들어진 사람이다. 그 본분을 알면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인간의 본분인 줄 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신의 본분을 망각하면 자신이 세상의 주인인 양 착각합니다. 세상이 자신을 위해 존재하고 자신의 뜻대로 움직여지고 자신의 마음대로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되면 세상이 잘 돌아간다고 기뻐합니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으면 세상이 왜 이 모양이냐고 탄식하고 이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대체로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좀 더 솔직해 보면 우리 인간이 세상을 제대로 돌아가게 할 능력이 있냐 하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된다고 해서 그것이 모두에게 행복이 되고 잘 되는 것입니까? 솔직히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서 나만이라도 계속해서 행복하고 잘 될 수 있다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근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것이 참 잘된 일이라고 했던 그것이 조금 지나니까 도리어 독이 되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더 나쁜 결과를 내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우리 사람들은요, 뒷감당을 할 능력이 없습니다. 결과에 책임질 능력도 없습니다. 그리고 더 나쁜 것이 나를 위해서 하는 일들이다 보니까 이것이 남에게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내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남에게 남이 잘 못되도록 해야 하고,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남에게 피해를 끼쳐야 하고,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남을 해치기도 합니다. 고의도 그럴 수도 있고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과 사람 사이에 원한이 생기고 이것이 쌓이면 원수가 됩니다. 지금은 동지인 것 같지만 때에 따라 친구의 등에 칼을 꽂기도 합니다. 나의 이익을 위해서 배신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모른 채 방관하기도 하고 외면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우연히 어쩌다가 태어나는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 지은 존재들입니다. 그 목적에 맞게 살았을 때 인생의 기쁨과 보람과 행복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스스로도 아, 내가 참 잘 살았다, 그렇게 만족하며 행복을 누립니다. 반면에 그렇지 못하면 인생은 허무하고 불행하고 불안과 두려움의 연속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불행한 가장 큰 이유는 죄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인간은 결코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인간은 죄 때문에 불행하며 죄 때문에 서로를 불행하게 만들고 지옥 같은 세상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이 죄의 위험성을 알지 못한 채 살아갑니다. 자신이 죄인인 줄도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저 자신은 선량하다고, 나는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이 약해서 그런 것이지, 환경이 그래서 그런 것이지, 난 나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죄로 인해 받을 처벌도 생각하지 못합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받을 죄인인 줄을 모릅니다. 지옥은 그저 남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남의 일이 아닙니다. 모두가 내 일입니다. 내가 죄인이며 죄짓고 살아가고 있고 죄의 불행을 겪고 있고 세상을 지옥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지옥의 형벌을 받아 마땅한 사람이 바로 우리 자신이고 우리가 겪어야 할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겪고 있고 그래서 겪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참 오래 한 집사님이 목사님을 찾아와 상담합니다. 목사님, 솔직히 저는 제가 죄인인 줄 잘 모르겠습니다. 머리로는 그렇다는 생각을 하는데 제 마음은 늘 그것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죄를 용서하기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이 실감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래서 목사님이 대답합니다. 하루에 열 번 이상 내가 죄인인가? 그렇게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목 집사님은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하루에 열 번 이상 내가 죄인인가 물어보았습니다. 한 달이 지난 후에 목사님과 다시 상담을 합니다. 목사님, 여전히 제가 죄인인지를 모르겠는데 전도한 일은 죄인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목사님이 말합니다. 그럼 한 달 동안 다시 또 그렇게 해보십시오. 한 달 뒤에 다시 만났습니다. 목사님, 여전히 제가 죄인인 것은, 아, 목사님, 제가 죄인인 것 같습니다. 어려서부터 제가 잘못한 일들이 자꾸 떠오르는데, 그러다 보니 참 제가 잘못한 일들이 많더군요. 그리고 꽤 크게 후회가 되는 일도 있습니다. 사소한 잘못 참 많이 저지르고 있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그런데요, 저도 피해를 입은 경우가 참 많습니다.
다 그렇게 사는 거 아닙니까? 제가 딱히 더 나쁜 인간인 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 말을 듣던 목사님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합니다. 한 달 더 그래 보십시오. <laughs> 그 집사님, 그렇게 해서 다시 또 제가 죄인입니까? 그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이 기도가 굉장히 깊은 경지에 이릅니다. 뭔가 집중이 잘 되면서 하나님이 내게 하시는 음성이 들리는 듯한 그런 생각이 들 즈음에 성령께서 그 사람의 속 내면을 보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자 이분은 갑자기 울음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한참을 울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입니다. 목사님이 찾았습니다. 어떻습니까? 그러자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제가 제 속에 있는 지옥을 보았습니다.
존귀하신 주 하나님을 소리 높여
저는 지옥을 안고 살아가는 죄인입니다.
기쁨으로 주
비로소 그는 이 지옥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죄인이구나.
위대하신 주
지옥을 안고 살아가는 죄인이구나. 이 죄인의 굴레에서 벗어나야 살아갈 수 있구나. 그때 비로소 십자가가 보였습니다. 자신의 죄의 짐, 죄의 무게, 죄의 형벌, 죄로 인한 지옥을 짊어지고 가는 예수님이 보였습니다. 예수님이 내 지옥을 짊어지고 내가 겪어야 할 지옥의 고통을 대신 겪으며 가시는구나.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나를 위하여 예비하시니
여러분, 죄인입니까? 이번 한 주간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
나는 죄인인가? 그리고 성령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를 통해 주신 십자가가 나를 위한 것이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고 지옥이 아니라 천국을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지옥을 품고 살아가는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의 지옥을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시고 대신 고통 겪으시고 대신 형벌받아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기에 우리가 그 지옥에서 벗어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언제나 이 은혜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